나는 가장 힙한 전통 예술인이다. 지금 내가 하는 예술은 누군가의 심장을 두드립니다.
나는 빛은 나지만 번쩍거리지 않는 전통 예술인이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예술은 배움의 바다이다.
나는 끊임없이 도전하는 전통 예술인이다. 지금 내가 하는 예술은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예술이다.
나는 영감을 나누는 전통 예술인이다. 지금 내가 하는 예술은 오래된 미래 유산이다.
나는 제자리를 지키는 전통 예술인이다. 내가 하는 예술은 스승에 대한 기억이다.
나는 전통으로 현대와 소통하려는 전통 예술인이다. 지금 내가 하는 예술은 평생 답을 찾아야 할 숙제이다.
나는 트렌디한 전통 예술인이다. 지금 내가 하는 예술은 아버지의 음악이다.
나는 양파 같은 전통 예술인이다. 지금 내가 하는 예술은 한계가 없는 예술이다.
저는 예춘길 걸어가며 작은 정원을 가꾸는 전통 예술인입니다. 지금 제가 하는 예술은 나를 나답게 찾아가는 길입니다.
나는 무대 위로 소풍을 가는 전통예술인입니다. 지금 내가 하는 예술은 신나는 놀이입니다.
나는 지금 시대의 전통예술인이다. 지금 내가 하는 예술은 일상의 가치이다.
나는 지금 그리고 내일의 국악예술 전통을 고민하는 전통예술인이다. 지금 내가 하는 예술은 성장과 진화를 위한 고민의 소리이다.
나는 새로운 길을 가는 전통 예술인이다. 지금 내가 하는 예술은 누군가에게 영감을 주어 함께 완성해 나가는 예술이다.
나는 굿하는 전통 예술인이다. 지금 내가 하는 예술은 살아있는 문화이다.
나는 울창한 숲과 같은 전통 예술인입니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예술은 치열하게 살아온 삶의 흔적입니다.